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입니다. 이번 영상 삼성전자 들고 왔습니다. 시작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네, 오늘 오후 2시경에 이제 가석방 관련해서 이제 이재용 부회장의 가석방 관련해서 심사에 들어갔고, 한 오후 7시쯤인가요? 뉴스가 떴죠. 속보가 뜨기 시작하면서 이재용 부회장이 이제 가석방 결정됐다라고 이제 기사가 뜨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궁금한 건 사실 그럼 결국 그동안 지지부진하게 움직였던 이 삼성전자 주가 앞으로 대체 어떻게 갈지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지금 당장 특별 사면이 아니라 좀 아쉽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있을 거고, 또 가석방이라도 돼서 다행이다라고 보고 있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일단 제가 결론적으로 드리고 싶은 말은요. <laughs> 일단 보유하자. 우리 이거 더 출렁이더라도 그냥 7만 원대 오면은 보유, 오히려 줍줍하면서 그냥 계속 보유하신 분들 좀 더 하반기까지 엉덩이 무겁게 끌고 가면 어떨까라는 의견을 먼저 드리고 한번 분석해 볼게요. 사실 이제 좀 아무래도 삼성전자의 이 이재용 부회장의 그 부재는 정말 총수의 부재라고 해서 리스크가 매우 큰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정말 6개월 동안 계속 지지부진하게 못 올라갔던 하나의 요인이 되기도 했죠. 특히나 요즘에 반도체 패권 경쟁이 심화되고 있는 상황인데, 그 상황에서 이 삼성전자 총수의 부재는 이 리스크가 있었다, 꽤 컸다라고 볼 수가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나마 이번에 가석방으로 인해 이 총수부재라는 리스크가 좀 어느 정도 해소되었지 않았나라고 해석해 볼 수가 있는데요. 일단 이재용 부회장이 좀 복귀를 하게 되면 현재 삼성전자에서 계속 못하고 있었던 대규모 투자라든가 좀 M&A라든가 이런 게 좀 빠르게 진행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생기는 것도 사실입니다. 물론 가석방이 되어도 취업 제한이랑 또 두 건의 다른 재판이 있어가지고 제약이 있을 거다라는 그런 기사들 많이 보셨을 건데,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사실 시장에서는 지금 사면이 아닌 가석방에 대해서 좀 아쉬움을 표현하고 있죠. 근데 그거 때문에서라도 계속해서 좀 사면 요청을 이제 하게 될 거다라고 하더라고요. 좀 정재계 인사들이라든가 이 또 경제단체들이 이재용 부회장에 대한 사면을 계속해서 좀 요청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한번 또 그거에 희망을 걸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
정말 이 총수의 부재가 얼마나 좀 힘들었는지 우리가 또 봐왔잖아요. 지금 왜냐면 사실 파운드리 관련해서 또 메모리 부분 관련해서 지금 삼성전자가 좀 많이 밀렸죠. 예를 들어 이번에 TSMC랑이랑도 이 이재용 부회장이 수감되어 있는 동안에 점유율 격차가 더 벌어진 상태입니다. 또 인텔 아시죠? 미국의 기업 인텔이 다시 대규모 투자랑 M&A를 통해서 이 파운드리 관련해서 또 파운드리 시장에 재진입한다라고 기사가 뜨기도 했었어요. 다들 보셨을 거예요. 자, 그로 인해서 이 삼성전자의 입지가 또 어떻게 될지 지금 또 걱정하는 분들도 많을 거고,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서 좀 지지부진하게 움직일 수밖에 없었던 이유였기도 합니다. 7, 8만 원대를 계속 좀 7만 원대 후반, 8만 원대 초반에서 계속 좀 저항받으면서 재미없게 움직이고 있죠. 여기 딱 우리가 선 그어둔 여기 박스 부분 보이시죠? 근데 주식나는 뭐 계속 말씀드렸지만 이 부분 오면 그냥 사놓고 줍줍해놓고 천천히 끌고 가자. 어쨌든 우리의 목표는 이 전고점 9만 원대를 돌파하는 거다. 근데 이게 당장에 안 되더라도 올 하반기 혹은 내년 조금씩 계속 나아지면서 분명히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올라가는 동안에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일자로 안 가요. 이때 이 상승력은 이즈라고 제가 늘 말씀드렸죠. 자, 이렇게 저항받고 저항받고 하면서 서서히 서서히라도 저점을 높여가면서 간다면 그것 또한 괜찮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외국인 기관 수급이 붙어주면 요때 상승력처럼 정말 한 번에 쭉 갈 수도 있겠죠. 엄청난 호재가 터진다거나. 근데 이제 일단은 지금 이 여기 수급 방향이라든가 이런 걸 봤을 때는 조금씩 이렇게 또 올라가지고 저항받고 올라가지고 이런 식으로 좀 움직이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그리고 또 이제 비메모리 부분은 일단 그런 식이었고, 메모리 부분에서도 지금 미국의 그 마이크론이랑 SK 하이닉스가 각각 176단 낸드랑 또 DDR5 D램의 기술 개발과 생산에서 삼성전자를 앞지르는 등 이 삼성전자의 초격차 지위가 흔들리고 있다라고 또 그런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게 다 주가에 이미 지금 반영되었다. 하지만 결코 이대로 끝나진 않을 것입니다. 삼성전자. 우리가 또 봤던 것처럼 지금 이미 악재는 선반영됐다라고 해석해 볼 수가 있는 거죠. 삼성 같은 경우 사실 지난 5월에 한미 정상회담 이후에 미국의 170억 달러 규모의 반도체 공장 투자 계획을 발표했었잖아요. 근데 아직까지도 사실 후보지도 확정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근데 이번에 이재용 부회장이 복귀가 된다면 분명히 삼성전자도 이제 미국 등에서 추진하는 대규모 투자라든가 또 뭐 M&A라든가 이쪽에 속도를 붙일 것이 확실해지겠죠?
그러면 이 악재는 이미 선반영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좀 더 나아지는 모습이 계속 좀 주가에 반영이 되지 않을까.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여기 주가 여기 하방은 확실히 단단하게 좀 막혀 있는 상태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 이제 주주님들 너무 지지부진해서 재미는 없었겠지만 지금까지 잘 버티셨잖아요. 이거 어차피 우리는 배당주다 생각하고 끌고 가시는 분들도 있고요. 배당금 쏠쏠하잖아요. 분기별로 주니까 지루하지도 않고 3분기마다 뭐 샀다 팔았다 하면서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박스권 매매로 이때 또 배당금 여기 이날까지 사야 되면은 사야 됩니다 해서 여기서 추천드려서 배당금 또 받을 수 있는 자격 왔고, 또 지지부진해서 또 여기서 또 사셔도 됩니다 해가지고 또 이렇게 사셨고, 이런 식으로 계속 우리는 좀 그냥 좀 지지부진하더라도 멀리 보고 이런 중장기 종목, 장기 투자용은요, 엉덩이 무겁게 긴 호흡으로 비중 관리 잘하면서 그렇게 끌고 가면 된다. 그냥 포트폴리오 한 켠에 담아두고 똑똑하게 여기 박스권 내에서 잘 운영하면서 끌고 가면 충분히 우리가 목표가로 보고 있는 이 9만 전자를 넘어서 또 10만 전자, 11만 전자, 그리고 13만 전자까지도 분명히 언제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해 봅니다. 우선 단기 목표 9만 원 잡고 대응을 해 봅시다. 그리고 또 삼성전자 같은 경우 사실 현금이 지금 엄청 많아요. 예전에 발표했듯이 한 순현금 100조 원, 100조 원 이상을 바탕으로 3년 내에 의미 있는 그 인수합병을 하겠다라고 발표했던 적이 있어요. 기억나시나요? 지난달이었나요? 지지난달이었나요? 그 뉴스 발표했었죠? 자, 그때 이제 그 뉴스가 나오고 나서 막 인수합병 가능성이 있는 중소기업 종목들 막 슈팅이 나오곤 했었죠. 그러고 나서 지금 또 지지부진하게 가는 애들도 있고, 반도체 소부장 쪽 막 흐름 좋게 가는 것도 있고. 근데 이제 삼성전자에서 꼭 반도체 이쪽이 아니라 정말 뭐 AI, 5G, 전장사업 다양하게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특히 AI라든가 뭐 5G라든가 전장부품 사업, 이거 우리가 계속해서 주목해서 보고 있는 섹터잖아요. AI에서는 제가 자율주행 관련으로 계속해서 요즘 여러분들한테 뭐 지난주부터 그냥 계속 공부하자 공부하자 말씀드렸죠. 왜냐, 지난주 이렇게 눌려가지고 저점 움직일 때 예를 들어 보면은 뭐 칩셋미디어 이런 종목 볼까요? 뭐 텔레칩스, 칩셋미디어, 뭐 모트렉스 이런 거 많이 공부했는데, 자, 어때요? 우리 공부하고 이때 저점 때 공부했거든요. 공부하고 그냥 연속적으로 일주일 내내 쭉 올려줍니다. 오늘도 슈팅 나왔다가 빠졌네요. 그래도 7.59%로 마감했어요. 자, 이것도 친절하게 제가 선을 그어놨었죠. 자, 여기 박스권 내에서 줍줍하고 하방에서 줍줍하고 올라오면은 분할 매도하면서 이 박스권 돌파하면 전고점 뚫으러 갈 수 있다.
자, 지금 최근에 흐름도 좋죠? 이런 식으로 지금 결국에 이 전기차 시장 지금 계속 흐름 좋은데, 전기차 관련주들 흐름 좋은데, 우리가 이 AI 자율주행에도 계속 눈여겨봐야 된다. 계속해서 커질 수밖에 없는 시장이다라는 거를 꼭 명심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 AI의 중심 삼성전자 또한 있다라는 거. 그리고 5G 역시 지금 좀 주가는 지지부진해도요. 결국에 AI, 뭐 메타버스, 뭐 자율주행, 훗날에 전기차 그쪽 섹터로 다 정말 넘어가려면 5G가 기반이 되어야 된다는 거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또 5G 쪽도 지지부진해도 계속해서 눈여겨보면서 좀 봐야 된다라는 거, 엉덩이 무겁게 보고 끌고 투자를 하기에는 괜찮은 섹터라는 거 체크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전장부품 사업 뭐 워낙에 핫하잖아요. 이제 그러니까 즉 자동차 소재 부품 그쪽이요. 뭐 LG전자 같은 경우가 이쪽으로 이제 방향성을 틀었죠. 스마트폰 이쪽 사업 부분 안 되는 적자를 다 때려 치우고 전장 사업으로 지금 그 마그나랑 또 인수합병하면서 완전히 마그나랑 손을 잡고 이쪽에 투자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2분기 실적이 아직은 적자로 나왔어요. 적자가 나와서 주가는 지지부진한데 그래도 미래성을 보고 들고 가본다면 이 LG전자 또한 매우 성장성이 있다. 자, 그러면 삼성전자가 가만히 있겠냐는 거죠. 우리 또 삼성 SDI도 있지만 또 전장부품 사업 쪽으로도 더 키울 수가 있다라는 거, 그쪽으로 우리가 계속 한번 좀 신경 써보면서 삼성전자가 이처럼 지금 돈도 많은데 계속해서 인수합병하고 안 보던 앞으로의 미래 성장성 있는 사업 부분에 계속해서 투자할 수가 있는 여력도 있고, 그러니 주가는 지금처럼 지지부진 하더라도 훗날에 다시 한번 업그레이드 될 수 있다. 이렇게 계속 보면요. 이때도 주가가 되게 지지부진하게 가다가도 한번 업그레이드 세게 됐고, 지지부진 업그레이드 됐고, 이런 식으로 지금도 에너지를 압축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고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물량 많이 안 뺏겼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시장 결국 우리 개인들이 다 떠받치고 있어요. 외국인 기관 정말 징하게 팝니다. 그쵸? <laughs> 근데 얘네도 결국에 나중에 또 점유, 그 보유율 올리고 하려면요. 결국 들어올 수밖에 없겠죠. 그때 우리나라 이제 코스피 지수랑 또 연동이 돼서 어떻게 움직일지가 또 관건이니까 우리 삼성전자 지수는 지표를, 그러니까 삼성전자 주가는 지표로 삼아서 계속 체크를 하는 게 좋다라는 거. 오늘도 양봉 나왔다가 음봉으로 밀리니까 코스피 지수 역시 양봉으로 쭉 올렸다가 빠져서 이렇게 마감됐죠. 물론 양봉 마감이긴 해도 마이너스 0.3% 마감이 되었어요.
이렇듯이 우리 삼성전자 시가총액 1위인 기업인 만큼 또 코스피 지수 영향 많이 주면서 또 방향성을 이끌고 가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 눈여겨봐야 된다. 하지만 또 하반기로 갈수록 분명히 또 긍정적인 시그널 많이 나올 수 있으니 우리 주주님들 배당금 받으면서 화이팅 합시다. 또 이제 8월 중순 되면은 배당금 나오겠네요. <laughs> 자, 그럼 삼성전자 분석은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영상 재미있게 봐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댓글도 많이 많이 부탁드려요. 이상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였습니다. 또 만나요.